자, 이번 시간은 풍수지리 시간입니다. 세부적으로 이사 전후 나쁜 액운을 막을 비보풍수는 이사 전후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사를 안 할 수가 없죠. 이걸 갖다가 시리즈로 한 육 회에 걸쳐서, 육, 칠 회에 걸쳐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자, 왜 그렇습니까? 시간, 공간, 사람이 있죠. 하늘은 시간이고 땅은 공간이고 또 사람, 하늘과 땅, 사람, 이게에서 이 세상이 돌아가고 우주가 돌아가고 우리의 팔자가 돌아가죠. 시간도 어떻게 할 수 없고 또 인간도 좀 하기가 어렵죠. 근데 공간이 바뀌면 어떻습니까? 사는 곳이 바뀌면 시간도 달라지고 사람과 인연도 달라집니다. 사는 곳이 중요하죠. 자, 이사를 가서 늘 머리가 맑고 기분이 좋고 숙면을 취하고 건강해지고 합격, 진급, 돈이 들어오는 등 좋은 일들이 연속으로 일어나면 이사를 가지 말고 계속 살아야 된다. 이런 자리 다시 못 구합니다. 이 자리가 명당이죠. 여러분들이 뭐 명당인지 아닌지 구별할 줄 몰라도, 이론을 몰라도 이런 자리 놓치면 안 된다. 또 세입자는 어떻습니까? 이런 자리에 들어갔을 경우에 전세를 연장하거나 월세를 연장하거나 대출을 내서라도 그 집을 구입하는 게 옳죠. 자, 이런 자리가 곧 명당이기에 한번 놓치면은 다시 인연이 되기가 어렵다. 또 아이가 태어난 후 일 년 동안은 아이와 산모의 건강을 위해서 이사를 가지 않는 것이 상식이다. 우리 이런 곳 어떻습니까? 지나고 나서 아차 싶죠. 거기서 살, 계속 살아야 되는데. 그러나 이사를 간 후에 춥거나, 겨울엔 춥죠. <laughs> 겨울에 말고, 응? 다른 곳보다 유독 추, 추운 곳 말입니다. 또 무섭거나 거기 사람 무서운 데도 있어요. 또 우울한 느낌이 들거나 사람이 쫙 깔아놓은 곳이 있다. 집에 들어가기 싫거나 벌레가 많고 머리와 몸이 무겁고 불면증에 시달리고 악몽을 꾸고 가위에 눌리고, 이 가위에 눌리신 분들 하, 참 이거 힘들죠.
부부 사이가 나빠지고 자녀가 엇나가는 등 가정 분위기가 좋지 않고 매사 일이 막히고 안 풀리고 각종 사건 사고가 생기거나 사람이 아프거나 죽거나 하면 즉시 이사를 가는 것이 좋다. 이런 일이 생겨도 우리가 어떻습니까? 이 집터가 나빠서 또 집터가 자기하고 궁합이 안 맞아서 그런 줄 모르고 우연이라고 생각하거나 자기 팔자 탓으로 생각하거나 그렇게 생각하면서 그냥 머물러 살죠. 뭐 우연이거나 또 팔자 탓도 있습니다만은 <clears throat> 사람이라는 게 정해진 것도 있는데 일부 자유의지도 있죠. 그리고 진인사 대천명이죠. 응? 자, 이러면은 이사를 즉시 해볼 필요가 있다. 또 그 자리가 좋은 자리인지 안 좋은지, 안 좋은 자리인지, 내가 살고 있는 곳이 좋은 곳인지 안 좋은 곳인지 구별할 수 있는 게 뭡니까? 자, 어항 물고기가 늘 숨가쁘, 숨가쁘게 물가로 나와 있거나 <clears throat> 동식물이 꽃이 피지 않거나 잘 죽거나 하면 역시 좋은 곳이 아니다. 좋은 자리는 어떻습니까? 막 꽃이 피고 막 과일나무 같은 경우는 과일이 달리고 이래요. 또한 귀신이 있는 집은 개가 잘 짖는 등 신경질적인 반응을 보이고 건강 상태가 나쁘다. 개 눈에는 귀신이 보인다 그러죠. 자꾸 그 특별한 일도 없는데 개가 자꾸 짖는다. 이거는 귀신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옛말에 집 짓고 삼 년, 들고 삼 년, 나고 삼 년이란 말이 있다. 더 나아가 집 짓고 삼 년, 며느리 들이고 삼 년, 산소 쓰고 삼 년간 못 살아야 된다. 집 짓고 나서 삼 년 못 살아야 되고, 살면서 삼 년 못 살아야 되고, 어? 그래야 된다 이 말입니다. 그러나 위에서처럼 어, 팔자와 운수가 상할 경우에 이사를 가게 가면 또다시 나쁜 것만 골라가기 때문에 에, 팔자 업보의 프로그램 때문에 자신을 믿지 말고 풍수지리 전문가를 동원하는 것이 좋다. 자, 내가 팔자가 어떤 식으로 작용한다는 데 대해서 옛날 강의에서 이야기해놨습니다. 크게만 이야기하면은 어, 외부에서 자기 도우러 오고, 외부에서 자기 해치러 오고, 또 스스로 돕기도 하고, 어, 스스로 해치기도 합니다.
여러분 역학과 행위상학을 갖다가 다 종합해 가지고 여러분들 알기 쉽게 문명의 이기를 갖다가 동원해서 비유로 들어 설명하면은 여러분들은 자유의지에 따라 움직인다고 생각하지만 자유의지라는 게 거의 없어요. 과학, 뇌과학에서 밝혀졌죠. 이 무의식에 블랙박스가 들어가 있고 자동항법장치, 내비게이션이 들어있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리고 안 되는 사람들은 외부에서도 나를 해치러 오지만은 좋은 소리는 안 듣고 좋은 것은 안 보고 자기 죽을 집만 골라서 합니다. 지팔 제가 꼽니다. 그리고 자기를 믿으면 안 된다 이게. 그때 어떻게 되느냐. 풍수지리 전문가를 동원하는 것이 좋다. 돈을 아껴야 될 때도 있지만 질러야 될 때는 질러야 되죠. 또 가성비를 생각해야 되죠. 자, 너무 많이 하면 나도 힘들고 여러분도 지겨울 거니까 어, 요 시간에 요까지 첫 번째 시간, 나머지 시리즈로 하겠습니다.